안녕하세요, 여러분. 육과 첫 번째 독해 시간입니다. 아, 드디어 주말이네요. 주말의 마지막 날이네요. 다들 잘 보냈죠, 주말을? 아, 어쨌든 우리 이제 육과를 시작하게 될 거예요. 이 육과의 내용은 여러분들 간단하게 생각해서 여러분들 화가 많이 났을 때 그 화를, 잠깐만요. 음. 여러분들이 화가 많이 났을 때 그 화를 표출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표출하지 않고서 계속 계속해서 마음속에 담아두고 그거를 표현하지 않는 것이 과연 올바른 것인가? 그게 어, 화를 통제했다고 말할 수 있는 건가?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내용을 배울 거거든요. 그럼 하나씩 천천히 보도록 할게요. 다행히도 오늘 배울 내용은 대화가 많아가지고 내용이 되게 쉬우니까 빠르게 넘어갈 거예요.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One day, a teenager boy sat next to a wise man on a long train journey라고 써있죠. 일단 이 문장에서 알아야 될 단어 one day가 있어요. <clears throat> One day라는 것은 어느 날이란 뜻이에요. 어느 날이라는 것은 사건의 시작을 나타내는 그러한 단서기 때문에 별표 하나를 준 거예요. 여기는 별표는 무시하시고요. 그래서 여기 teenage라는 것은 십 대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십 대가 되겠죠? 십 대고 여기 journey라는 것은 우리 단어에서 배웠었죠? 여행을 말하는 거예요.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어느 날 a teenage boy래요. 십 대 소년이 sat, sat이라는 것은 sit의 과거여서 앉았다라는 거예요. 어디에 앉았냐면 next to a wise man이래요. wise man이라는 것은 현명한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 즉 현자를 말하는 거였죠. 그래서 십 대 소년은 현자 옆에 앉았대요. On a long train journey. 긴 기차 여행 동안에 현자 옆에 십 대 소년이 앉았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면요. The wise man had an expression of calm happiness on his face라고 써있죠. 일단 이 문장에서 알아야 될 단어들은 expression이라는 뜻이에요. 먼저 expression이라는 것은 우리 배웠었죠. 표정이라는 뜻이었죠. 얼굴에 나타나는 감정 등을 나타내는 것, 즉 표정이었죠. 여기 보면 calm이라고 써있어요. calm이라는 것은 평온한 또는 온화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다음 happiness라는 것은 happy의 명사 형태로 행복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문장을 해석해 볼게요. 그 현자는 표정을 갖고 있었대요. 근데 어떠한 표정이냐면 온화한 행복의 표정을 갖고 있었어요. 어디에 갖고 있었을까요? On his face. 그의 얼굴에 온화한 행복의 표정을 갖고 있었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다음 문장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 문장은 좀 길어요. 그래서 after watching him for a few minutes, 그 다음 여기서 끊어주세요. 그 다음 거는 the boy turned to the man and asked 라고 써있죠? 일단 여기서도 끊어주세요.
그 다음에 Sir, you seem to be a very peaceful wise man, but have you mastered anger? 이렇게 써있죠? 네, 여기서 이제는 다시 끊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총 세 개로 나누어서 해석을 할 거예요. 그럼 after watching him for a few minutes라고 써있죠? 그래서 잠, 이 few minutes라는 것은 잠시 동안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잠시 동안에 그를 본 후에라고 써있어요. 그럼 여기서 그가 누군지 우리는 찾아야겠죠? 근데 뒷부분을 보니까 the boy가 나왔어요. 그럼 앞에 <clears throat> after 다음에 생략된 주어는 the boy가 됐을 거예요. 그러면 그 소년이 잠시 동안에 그를 본 후에, 그럼 그 소년이랑 다른 사람, 여기서 그 다른 사람이 나왔던 거는 현자밖에 없었죠. 이때 him이 가리키는 것은 현자가 되는 거예요. wise man이 되겠죠. 그래서 잠시 동안 현자를 본 후에 그 소년은 turn to래요. turn to라는 것은 무엇으로 몸을 돌리다라는 뜻이었었죠. 그래서 그 현자에게 몸을 돌려서 and asked, 물어봤대요. 근데 뒤에 뭐라고 물어봤을지가 궁금하겠죠? Sir, sir이라는 거는 어르신을 부를 때 말하는 거예요. 높은 사람 부를 때. Sir, you seem to be a very peaceful wise man이래요. 우리 seem이라는 거 배웠었죠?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이었어요. 뭐뭐처럼, 뭐뭐처럼 보이다. 그래서 당신은 매우 평화로운 현자처럼 보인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당신은 매우 평화로운 현자처럼 보여요. but이 나왔죠? 그러나 have you mastered anger? 그래서 여기 mastered라는 건 지배하다 또는 다스리다는 뜻이죠. 그래서 당신은 분노를 다스릴 수 있나요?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당신은 분노를 다스렸나요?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돼요. 그래서 yes, I have라고 써 있어요. 근데 선생님 뒤에다 뭐라고 썼냐면 mastered anger이라고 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 have 다음에 여기 mastered anger 부분이 생략된 거로 표시를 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have mastered anger가 나왔기 때문에 밑에도 yes, I mastered anger 부분은 똑같이 반복되기 때문에 생략하고 앞에 have만 남겨놓은 문장의 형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요. 저는 분노를 조절하고 있어요. 또는 다스리고 있어요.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Do you mean to say that you never get angry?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 있죠. 그럼 이 부분을 해석해 보자면 mean이라는 것은 무엇을 하는 것을 의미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당신은 무엇을 하는 것을 의미하나요? 라고 물어보면 되겠죠. 근데 무엇을 하는 거냐면 say예요. 말하는 것을 의미해요. 뭐라고 말하냐면 you never get angry. 당신이 결코 화를 내지 않는다는 것을 말한다고 의미하는 건가요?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당신은 결코 화를 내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을 의미하나요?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죠.
오케이. 그 다음 문장 여기 별표가 잘못 갔네요. 이 뒤로 가 있는데 이 별표를 앞으로 끌고 오고 여기 중요 표시를 해주세요. No, that's not what I mean이라고 써있죠. 이건 우리 구어체. 그러니까 즉 독해, 아니 독해가 아니라 듣기에서 자주 나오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석해 보자면 No, 아니래요. 그것은 not what I mean이에요. mean이라는 것은 의미라는 뜻이었죠. 그것은 내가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자신이 한 말이 그런 뜻이 아니다라는 말을 할 때 이런 표현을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No, that's not what I mean. 그래서 그것은 제가 의미했던 것이 아니에요. 그럼 다른 의미가 숨어 있다는 것을 이 문장에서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표현을 꼭 알아둬야 하는 거 요거 기억해 주세요. 다음을 볼게요. But you said you've mastered anger이라고 써있죠. But 그러나 당신은 말했었어요. 뭐라고 말했었냐면 당신이 분노를 지배할 수 있다. 진-, 분노를 다스릴 수 있다라고 당신은 말했잖아요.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죠. Yes, I did. So you don't feel anger? 그러니까 이건 따로 묶어서 해야겠죠. 그래서 yes, I did라는 것은 이거는 <clears throat> 현자가 얘기한 거예요. 응, 나는 그렇게 말했었어. 그러면 여기서 말했다고 했기 때문에 응, 나는 mastered anger, 분노를 조절할 수 있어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did가 가리키는 것은 mastered anger이 되는 거예요. 응, 나는 분노를 다스릴 수 있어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So you don't feel anger. 그래서, 그래서 당신은 분노를 느끼지 않나요? 이건 다시 어떤 꼬마애가 말한 게 되겠죠? 그래서 당신은 분노를 느끼지 않나요? 라고 말한 거예요. I didn't say that. 그래서 나는 그러한 식으로 말하지 않았어라고 여기는 해석을 하면 되는데 그것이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앞에 부분을 보니까 don't feel anger이라고 써 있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나는 내가 분노를 느끼지 않는다고 말하지 않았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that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는 이 문장을 받는 거라고 하면 됩니다. 근데 주어가 이때는 you였기 때문에 지금 내가 분노를 느끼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I don't feel anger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you를 I로만 바꾸면 되는 거 요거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I just mean that I can control my anger이에요. 그래서 여기 that부터 power 이 부분은 그냥 무시하세요. 없는 걸로. 나는 단지 의미했대요. 뭐라고 의미했냐면 I can control my anger. 내가 내 분노를 통제할 수 있다라고 단지 말한 거예요. 근데 이 여, 남자의 입장에서, 꼬마 입장에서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아니 화를 안 낸다고, 화를 지배할 수는 있다고 했지만 그러나 화는 낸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지금 남자는 이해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still I can't help wondering. 점점점 the boy said라고 써있죠.
다음 이 I can't help wondering에다가 별표 두 개를 꼭 쳐주고 이거 우리 배웠었던 표현이었죠. 무엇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표현이었고 can't 다음에 help 다음에 반드시 ing가 와야 되는 거. 이거 만약에 문법 문제로 물어보고서 can't help wonder이라고 썼으면 이 문장은 틀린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wonder에 ing를 붙이는 거 꼭 기억하라고 선생님이 표시해놨죠. still이란 뜻은 여전히란 뜻이에요. 그래서 여전히 나는 궁금하지 않을 수 없다. 그 남자가 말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다시 여전히 나는 궁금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래서 그 소년이 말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볼게요. Do you really feel that you have your anger fully under control? 이렇게 써있죠. 그럼 여기서 보면은 우리 have가 나왔고 뒤에 목적어가 나왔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형태가 나온 거예요. 거기 under control이라고 써있는데 그 앞에 be가 생략된 것처럼 표시를 해주시고 여기 your anger에다가 목적어라고 써주시고 여기 be에다가 동사 원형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under control이라는 것은 무엇을 지배하다라는 거예요. have under control이라는 것은 무엇을 통제하다 또는 지배하다라는 뜻이었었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 당신은 정말로 느끼냐는 거예요. 뭘 느끼냐면 당신이 당신의 분노를 지배하고 있다고. 근데 지배하는데 어떻게 지배하냐면 fully, 완전이라는 뜻이 되겠죠. 다시 당신은 당신의 분노를 완전히 지배하고 있다고 정말로 느끼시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되겠습니다. As I already said, yes I do 라고 써있죠. as라는 것은 뭐뭐처럼이란 뜻이에요. 뭐뭐처럼. <clears throat> 내가 already 이미 말했던 것처럼 그래요. 저는 저의 분노를 통제할 수 있어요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가 이미 말했던 것처럼 저는 그럴 수 있어요 라고 하는데 이때 do가 가리키는 것은 여기 have부터 시작해서 under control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의 분노를 완전히 통제할 수 있어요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Yes, but I find Yes, but I find that hard to believe래요. 그래요? But 그러나 점점점 나는 발견했대요. 나는 발견했는데 뭘 발견했냐면 그것이 hard to believe래요. 믿기 어렵다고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럼 이때 that이 가리키는 것이 무언지 우리는 알아야겠죠? 이때 that이 가리키는 것은 you부터 시작해서 under control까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나는 당신이 당신의 분노를 완전히 지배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믿기 어렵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이렇게 말을 했죠. 그래서 are you telling me the truth? 해서 tell 목적어 the truth라는 것은 누구에게 사실을 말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당신은 나에게 사실을 말하고 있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것처럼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랬더니 그랬더니 갑자기 현자가 화를 냈어요. Enough, said the wise man, raising his voice라고 써있죠. 여기 raising에다 별표 하나만 쳐주고 이건 ing죠. 그래서 뭐뭐 하면서란 뜻이에요. 앞에 것도 하면서 뒤에 것도 하는 두 가지의 동작을 동시에 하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은 높이면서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enough라는 것은 충분해라는 뜻이에요. 화를 낼 때 이렇게 enough라는 말을 합니다. 충분해, said the wise man. 현자가 말을 했대요. Raising his voice. 그의 목소리를 뭐하면서? 높이면서. 그의 목소리를 높이면서 현자는 충분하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Stop asking me the same thing over and over. 해서 여기서도 화를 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over and over이라는 것은 반복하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top ing라는 것은 뭐뭐 하던 것을 멈추다라는 거예요. 그럼 보면은 나에게 같은 것을 물어보는 것을 멈춰요. 계속해서. 그래서 나에게 같은 것을 계속해서 물어보는 것을 멈춰라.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죠? 앞에서 얘기했듯이 얘는 화를 통제할 수 있냐 물어봤는데 이 남자가 현자 갑자기 큰 소리를 내면서 제발 나에게 반복되는 것을 물어보지 말라고 화를 냈어요. 그럼 이제 소년의 입장에서는 이 남자가 화를 냈다고 생각을 하겠죠? 다음 문장 보도록 할게요. Well, sir, now you're angry, so I guess you haven't mastered angry yet이라고 써있죠? 그럼 여기서 알아야 될 두 가지 단어가 있어요. guess라는 것은 추측하다라는 뜻이고요. yet이라는 것은 아직이란 뜻이에요. 그럼 이 부분을 다시 해석해 볼게요. Well, wow, 어르신, 여기서 어르신이라고 해석하는 게 좋겠죠? Now you're angry. 지금 당신은 화를 냈어요. So, 그래서 내가 추측하기로는 you haven't mastered anger yet이라고요. 당신은 아직 분노를 지배하지 않았다고 저는 추측해요. 그래서 지금 당신이 화를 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당신이 아직 분노를 지배하지 못했다라고 추측해요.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Actually, I have라고 써있죠? 여기 이때 have도 마찬가지로 뒤에 mastered anger 부분이 생략된 것처럼 표시를 해주면 돼요. 그래서 사실 저는 분노를 지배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사실 나는 분노를 지배했어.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The wise man said with a meaningful smile이라고 써있죠? 여기 meaningful이라는 것은 의미 있는 뜻이라고 우리 단어 시간에 배웠었죠? 그래서 그 현자는 말을 했어요. 의미 있는 미소를 갖고서 말을 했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 현자는 의미 있는 미소를 가지고 말을 했습니다. Let me explain by telling you a story about a snake라고 써있죠. 우리 snake라는 것은 뱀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let me explain. Let me explain은 설명할게요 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설명할게요. By telling. 여기 by telling 밑에 뭐뭐 함으로써라고 써있죠. 그래서 말함으로써래요. 당신에게 이야기를 말함으로써 설명하도록 할게요래요. 근데 무슨 이야기인지가 궁금하잖아요. About a snake래요.
뱀에 관한 이야기를 당신에게 말함으로써 설명하도록 할게요라고 하면서 이 부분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부분은 뱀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그 뱀이 과연 어떠한 일을 겪고 그 일을 어떻게 대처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고생했어요. Bye.